예, 저는 오늘 창세기 오늘 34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면 세상이 더 커 보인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면 세상이 더 커 보인다라고 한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가 있고 영적인 체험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아주 좋은 귀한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는데, 이런 은혜 충만한 그런 성령 충만한 경험이 오래 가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이 어려움입니다. 그렇게 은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고 모든 것이 감사하고 그런 시간들이 그렇게 오래가지 못하고 이렇게 희미해지고 그 뜨거움이 점점 식어져 갈 때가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브니엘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야곱이 그랬습니다. 브니엘에서 하나님을 대면해서 하나님께 축복받고 그의 인생을 용서받고 했던 영적 경험, 그 인생이 완전히 새로워지는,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은 정체성이 바뀌었다는 것인데 완전히 뒤집어지는 그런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형 에서를 만나게 되고 에서로부터도 용서를 받게 됨으로 인해서 평생 그 20년 동안 가슴 한켠에 큰 무거운 짐으로 갖고 있었던 그 어려움이 해소가 되어졌습니다. 그 인생의 중요한 문제가 해결이 되었다 이겁니다. 근데 그 이후에 지금 오늘 34장 말씀에 가서 보면 이렇게 은혜를 받았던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그 인생이 조금 다른 면모를 또 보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딸 디나도 마찬가지고 또 그의 아들 또 특별히 시므온과 레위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들의 하나같은 공통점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브니엘에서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형 에서로부터 용서받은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잊어버리고 이제 그들은 삶의 인간적인 것으로 다시 충만하게 되어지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기억하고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고 있는가? 왜냐하면 이 질문이 중요한 까닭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세상이 더 커 보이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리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34장 말씀에 인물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인물들을 중심으로 한번 보면 첫 번째, 야곱의 딸 디나를 먼저 보겠습니다.
디나는 지금 어떤 상황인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세상이 지금 더 매력적으로 보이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세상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더라. 1절 말씀인데요. 어떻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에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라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 그 세겜 땅에 있는 그 여인들을 보러 나갔다. 왜 보러 나갔을까요? 예, 그들의 문화, 그들의 아름다움, 그것이 이 딸 디나의 눈에 굉장히 크게 보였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이 디나는 세상의 문화와 가치가 지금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너무 아름다워 보이는 것이죠. 그 세상의 문화와 그 아름다움을 자기도 지금 닮고 싶고 따라가고 싶고 지금 동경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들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모르겠어요. 그들의 화장을 보기 위해서 나가는지 그들의 패션을 보기 위해서 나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들의 그 문화가 너무 멋있어 보이고 너무 귀해 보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경하기 위해서 나아갔다라고 지금 오늘 말씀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단순히 그 딸들을 보러 나갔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렇게 명시되어 있지만 이 말씀 안에 감추어진 의미는 무엇입니까? 야곱의 딸 디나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다라고 하는 그 말이 이 행간에 숨어 있는 것이죠. 그 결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세상의 방식이 더 나아 보이고 세상을 닮고 싶고 세상이 더 멋져 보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세상을 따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디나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동경하면, 세상을 사모하면 그 결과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아픔을 겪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딸 디나가 그랬다면 오늘 지금 오늘 수요일을 보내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지금 더 크게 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더 크게 보고 있습니까? 어쩌면 세상 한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우리는 의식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없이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것들을 귀하게, 크게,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쩌면 오늘 디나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스스로 한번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여러분, 세상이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 끝은, 그 결국은 후회만 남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 1서 2장 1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더 사랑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세상이 더 크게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야곱을 보실까요? 야곱을 보시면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세상이 지금 더 두렵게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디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세상이 더 크고 매력적으로 보였다면 그 아버지 야곱에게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세상이 더 두려운 존재로 다가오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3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30절입니다. 시작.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라고 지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금 브니엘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했던 야곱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뭘 해주랴, 내가 너와 함께 해주겠다. 그 앞서 훨씬 20년 전에도 베델에서 약속까지 받았던 야곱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하고 약속을 받았던, 새로운 이름까지 받았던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다 까먹어 버리니까 세상이 너무 두려운 존재로 지금 다가오는 거예요. 나는 이제 큰일 났다. 시므온과 레위 너희 때문에 나는 지금 이제 내 목숨은 이제 끝났다라고 지금 굉장히 두려워하며 지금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 야곱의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34장에서의 야곱의 핵심 감정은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지금 세상을 두려워하고 있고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일어나게 될 그 결과를 지금 야곱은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평가에 두려워하고 있고 세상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고 있고 그 모든 상황에 지금 끌려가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지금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분위기를 보고 세상의 눈치를 보고 있는 지금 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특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해야 될 하나님의 군사, 왕 같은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세상 가운데서 주눅이 들고 세상의 눈치를 보고 세상이 하자는 대로 그 세상의 그 풍조에 휩쓸려서 이리저리 지금 유리방황하는 것과 같은 그런 줏대 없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지금 5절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이 아비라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어떻게 했대요? 잠잠했다. 잠잠했다. 아버지가 아니죠. 아버지가 아니죠. 지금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자기의 목숨이 더 중요하고 잘못되면 내가 여태까지 이룬 모든 재산을 한 번에 다 잃어버릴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 계산이 지금 야곱에겐 선 것이죠. 그래서 지금 사랑하는 딸, 하나밖에 없는 딸, 너무나 귀하고 어여쁜 딸 디나가 그런 어려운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비가 지금 그 당사자가 지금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서 아무 말도 지금 하지를 못하고 있는 야곱의 연약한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결단해야 할 때는 결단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 오늘 이 야곱의 모습처럼 이 세상 한가운데 우유부단하고 자기 생각을 지금 말하지 못하고 지금 시시비비를 지금 말하지 못하고 있는 지금 야곱의 연약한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이 왜 이렇게 되었다고요? 이렇게 된 이유는 한 가지예요. 오늘 34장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우리는 두려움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고 이 세상이 너무나 크고 무서운 존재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아무 실체도 없는 그런 허상과 같은 두려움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려고 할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있는 평안함을 어떻게 해서든지 뺏어가려고 할 거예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는 그 구원의 확신을 흔들려고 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허상입니다. 정말 실체는 무엇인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 앞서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내 곁에서 주님이 항상 함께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 나를 하나님 나라의 그 부요한 것의 상속자로 삼으셨지 이 세상의 loser, 이 세상의 패배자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건 글이 아니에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능력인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선포해 보시죠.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아멘입니까? 예, 여러분, 오늘 기도의 자리 나오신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살아가신 여러분에게 우리 능력에 하나님께서 동행한다는 사실. 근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세상이 너무 크게 보이고 세상이 두려운 존재로 다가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앞서 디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세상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고 더 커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야곱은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니까, 브니엘에서 하나님의 그 충만한 은혜를 다 까먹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세상이 너무 크고 두려운 존재로 지금 다가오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므온과 레위를 보실까요? 시므온과 레위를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니까 세상의 방식이 더 확실하고 더 강한 것으로 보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하나님의 방법은 너무 무력해 보이고 이건 정말 이렇게 해서 될까 싶은 생각이 들고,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세상의 방식이 더 확실해 보이고 더 근거 있어 보이고 그렇게 해야 일이 해결될 것 같이 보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25절, 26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25절, 26절입니다. 그 일의 결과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왔다라고 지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므온과 레위를 잘했다고 칭찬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하나님조차도 이 시므온과 레위를 칭찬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나중에 말씀을 가서 보시면 이 시므온과 레위는 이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므온과 레위는 지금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아주 세상적인 그런 문제 방식으로 지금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예상치 못했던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야곱과 또 이 시므온과 레위가 그 사랑하는 딸, 사랑하는 그 누이였던 그 디나가 어려운 일을 당한 것처럼 가족 중에 누군가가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꼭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이런 일이 아니라 다른 경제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고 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예상치 못한 일을 당하게 되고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를 떠안게 될 때가 있는데, 그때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린 반드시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들게 될 겁니다. 누구처럼요? 오늘 말씀의 시므온과 레위처럼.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기보다는 당장의 쉬운 내 힘으로 일을 해결하려고 하고 감정적으로 분노하고 또 폭력적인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또 해결할 수 있다고, 아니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만큼 돌려줘야 된다, 갚아줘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끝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그런 결과는 아닐 것이다. 오히려 문제는 더 커지고요, 오히려 문제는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든 상황을 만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니까? 아니면 감정대로 그 일을 여러분 대하십니까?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감정적으로 흥분할 일이 있거나 언짢은 일이 생길 때 여러분 기억하시라 그랬어요. 세 가지: 배출구, 3초, 결과. 반드시 여러분 그 분노, 그 감정은 빼야 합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3초 동안이라도 잠시 멈추어서 그 일의 결과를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예상해 보시면 여러분이 감정의 분노를 잘 다스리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실수는 줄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시므온과 레위는 엄청 큰 실수를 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세상의 방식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너무나 확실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승리는 경험할 수 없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붙잡을 때 우린 진짜 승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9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억울한 일을 당하면 하나님도 여러분 마음이 어렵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눈물 흘릴 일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 가만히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믿음이 있으십니까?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하면 우리 아버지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여러분 그런 확신이 있으십니까? 예, 우리 아버지가 그런 아버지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이, 사랑하는 딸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힘든 일을 당했을 때, 마음 아파할 때, 눈물 흘릴 때 여러분 가만히 계실 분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확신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을 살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한다면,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의식이 있었다면 시므온과 레위가 이렇게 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도 다 까먹어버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생각도 지금 하지 못하고 있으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신다는 사실도 지금 그들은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디나를 살펴봤어요. 야곱을 살펴봤어요. 시몬과 레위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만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앞서 금방 32장부터 33장 계속 뭘 봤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야곱에게 막 은혜를 부어주시는, 야곱의 인생의 문제를 막 해결해 주셨던 그 모습을 계속 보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렇게 34장에 와서는 그 은혜가 다 희석되고 그 은혜 다 까먹고, 디나는, 그의 딸 디나는 세상을 막 더 동경하고, 그 아버지 야곱은 세상을 막 무서워하고, 그의 아들들은 세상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공통점은 뭐예요? 딱 하나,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도 세상을 더 동경하고, 물질을 더 동경하고, 세상적인 성공을 더 동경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아주 작은 일에도 불구하고 어떡하나 하면서 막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기도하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해 볼 수 있을까? 이 사람을 내가 의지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자꾸 인간적인 방법과 세상적인 방법으로 쉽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드는 그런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하나입니다. 오직 하나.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주님 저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아픈 고백, 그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세상의 유혹이 작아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세상의 두려움이 사라지고, 하나님께 맡기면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26장 3절 말씀 드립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아니 여러분이 붙잡기 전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오늘 이 수요일 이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